어저께 FOMC 의사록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FOMC 의사록 뭐 없었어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게 다예요. 이놈의 자식은 아직도 여있냐. 아주 그냥 뭐 곱게 곱게 갈 생각을 안 한다, 그죠? 강제적으로 며칠 더 있게 생겼어. 아주 그냥 계속 있어야겠어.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laughs> 나스닥 일봉 차트 한번 보고 가실게요. 보시면은 기술적 분석상으로 이제 상승할 만한 여지가 저는 이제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뭐 엘리어트 파동으로 봐도 하락 파동이 남았다라고 보여지기도 하고, 수렴형으로 봤을 때도 하방으로 뚫릴 거다. 그 다음에 박스권 상단을 맞았지만은 다시 뚫지 못하고 내려가는 모습, 이렇게 세 가지가 현재 겹쳐지고 있고, 그 다음에 장기 이평선 같은 경우에도 121선과 61선이 현재 데드 크로스를 이루고 있는 모양이 보여지고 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는 아직 저는 계속해서 매도를 지켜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이 될 것 같고요. 어저께 FOMC 의사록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FOMC 의사록 뭐 없었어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게 다예요. 일단 FOMC 의사록을 보면은 이제 대차대조표 축소 관련이나 아니면은 3월 달에 50 basis point 인상에 대한 얘기가 조금 나올 줄 알았는데 아무 얘기도 없었고요. 전반적으로 양적 긴축에 관한 얘기도 구체적인 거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큰 기대를 받는 게 지금 현재 데이터 센터 그리고 자율주행 쪽인데, 재규어와 이제 협력을 하기로 이제 얘기가 나오고 나서부터도 자율주행 비즈니스의 이제 매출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하락을 한 점, 그런데 데이터 센터의 매출은 오히려 상승을 하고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이 아마 투자자들 의견상에서 조금 분분하기 때문에, 그리고 나스닥에도 지금 실적 장세가 아니기 때문에 영향을 많이 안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좀 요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슈가 있나요?
오늘은 이제 제가 매도를 잡았다는 이슈가 있습니다. 내가 오늘 진짜 하락 열차가 출발할 것 같다라는, 그렇게 본다라는 이슈가 있어요. 전반적으로 큰 이슈들은 다 지나간 상태고 FOMC 의사록 자체도 별 내용이 없었기 때문에 불확실성만 더 커졌다고 봐요. 저는 바로 이슈가 없는 것이 이슈로 보고 있어요. 좋아요와 구독. 아, 지루하네요. 지루해. 뭐 전쟁 이슈 기다립니까? 얘들은 뭐 포라도 한 개 더 쏴주길 바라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허허, 아유, 이때까지 수렴 잘 하다가 위로 좀 싸버리네. 위로 올라온다 싶으면은 위에서는 한 계약을 더 잡아보도록 할게요. 어제처럼. 자, 저는 여기서 매도 한 계약 Let's get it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
이게 매도의 참맛 아니겠습니까? 매수가 시간을 들여서 올린 거, 매도는 그냥 뭐 10분 안쪽으로 바로 내려버리잖아요. 아, 일단 좋아, 일단 좋아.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현재 여기 삼각 수렴의 형태가 어디 쪽으로 뚫리는지가 오늘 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FOMC 결과가 뭐 없어요. 엔비디아도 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하방이 강하다고 보여지기는 하네요. 일단은 한 계약 잡은 것도 본장까지 들고 들어가서 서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초, 1초, 자, 본장 come on! 자, 저는 여기서 익절하도록 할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익절 샤샤! 아, 와, 다행히도 본장 시작부터 서핑을 지대로 탔네. 와, 한 계약으로 400. 와, 어제 오늘 한 계약이 너무 잘 되는데? 아, 근데 이게 진짜 기분이 좋아가지고 춤을 추려고 해도 이게 현물 박살나고 있고 롱에 물리신 분들 계시고, 이게 참 매도로 수익이 난다라는 게 그렇게 막 즐겁지만은 않네요. 매수로 수익 날 때하고는 또 다른 분위기요. 뭘까요 이게 오묘오묘한 기분. 국가 부도의 날이나 이제 빅쇼트라는 영화를 보면은 증시 망하는 데에 걸었다고 좋아하지 말라고 이렇게 혼내는 장면들이 있거든요. 참 그 기분이 여태까지 이해는 안 갔었죠. 그냥 따면 그만 아닌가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이게 진짜 13,700까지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느 정도 이 오묘한 감정을 조금 이해를 할 수만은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지금 저점을 찍었다라고는 생각을 안 해요. 저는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 방송 제목 뭐예요? 하락 열차 출발합니다. 일단은 뭐 지금까지 보면은 제 관점대로 가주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은데 내일 또 그렇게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조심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포지션 오버나이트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금 뭐 호조도 없고 FOMC 자체도 그냥 그저 그렇게 나와가지고 제가 오늘 가장 계속 말씀을 드렸었던 이슈가 없는 게 그게 이슈다. 나스닥 마이너스 5% 플러스 5% 나왔을 때도 이슈가 없었다. 근데 그게 이슈였다. 이런 부분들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